할렐루야. 종로중구대교구 흥인교구 이은희 전도사입니다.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공동체보다 소중한 사람을 만나주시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유대인에게 공동체는 개인의 목숨보다 소중합니다. 공동체를 위협하는 죄인은 율법에 의해 죄에 합당한 벌을 받습니다. 유대인은 성인 남자 10명이 모이면 가장 먼저 회당을 만들고 공동체를 형성합니다. 종교 지도자는 율법을 가르치고 삶에 적용할 수 있도록 가르치지만 그들의 주된 임무는 위반 여부를 점검하여 징계하는 것입니다. 한 마리 양을 버려서 99마리 양을 살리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의 생각은 많이 다르신 것 같습니다. 99마리 양을 들에 두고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아 나서시니 말입니다. 8강은 공동체를 위해 버려진 한 사람을 만나시는 예수님으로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성경을 펴세요. 마가복음 3장 1절에서 6절까지입니다.
타인의 눈으로 볼 때 촌각을 다투는 병은 아니지만 자기 자신은 고통 가운데 처한 한쪽 손만 말라 쓸 수 없는 자가 오늘 예수님을 만나기를 소원합니다. 하지만 그 사람 외에 어느 누구도 안식일에 소란이 일어나는 것을 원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나와 상관없는 타인이기 때문입니다. BC 586년 바벨론 포로기를 겪으며 유대인을 지킨 것은 철저한 하나님 신앙이었습니다. 종교 지도자는 율법을 잘 지키고 있는지를 늘 점검합니다. 그 중에 가장 엄격한 것이 안식일 준수입니다. 오늘은 그런 안식일인 것입니다. 중풍병자를 살리실 때 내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는 말씀 이후로 예수님은 신성 모독죄를 범한 요주의 인물이 되셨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심기가 불편한 자들이 예수님 주위에 몰려듭니다. 이는 병든 몸을 고침받으려고 몰려드는 이들과는 극명하게 대조를 이룹니다. 예수님을 고발하려는 자들 중 바리새인은 하나님이 왕 되시는 나라인 유대 공동체를 지키려 합니다. 예수님을 고발하려는 자들 중 헤롯 땅은 로마 황제가 베푸는 평화를 지키려 합니다. 극명하게 다른 목적을 가진 자들이 예수님이 안식일에 병자를 치료하자 한패가 된 것입니다. 눈 뜬 장님으로 백성들을 이끌고 있는 지도자들에게 대해 예수님은 분노하셨습니다. 안식일은 금지하는 날이 아니라 해야 할 것을 하는 날입니다. 선을 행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일해야 하는 날입니다. 생명을 구하는 적극적인 행동을 하는 날이지 죽음에 이르는 상황을 방관하는 날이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은 고발거리를 찾으려고 혈안되어 있는 사람들에게 그 앞에 손 마른 사람을 세웁니다. 한 가운데 일어서라.
예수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그를 살리는 것이었습니다. 안식일에는 생명이 위급한 상황이 아니면 절대 일할 수가 없습니다. 그 법이 어기면 죄인이 되는 것입니다. 안식일법이 얼마나 엄격했던지 안식일에 지팡이와 막대기를 휘둘러 사자와 곰을 치고 양의 생명을 구하는 목자들을 모두 죄인 그룹에 넣어버렸습니다. 아브라함도 모세도 다윗도 일찍 태어나기를 정말 잘했습니다. 늦게 태어났으면 영락없이 죄인이 될 뻔했습니다. 왜 저물어 해질 때 사람들이 예수님께 왔는지 아십니까? 해가 저물어 안식일이 지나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구원을 받아야 할 병자들이 안식일이라 집 밖에 못 나오고 있다가 다음 날이 시작되는 순간 문을 열고 일시에 집 밖으로 뛰어나와 뛰기 시작합니다. 아둔한 그들을 향해 예수님은 율법도 하나님 사랑도 다시 가르쳐 주고 싶으셨습니다. 안식일 준수는 중요한 일이지만 정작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는 묻지 않았습니다. 자기애에 빠져서 타인에 대해서 믿기지 않을 만큼 냉담한 그 민족을 진멸하기 위해 다른 이해를 가진 나라끼리 하나가 되어 행한 잔인한 일들을 최근까지도 역사에서 생생하게 볼 수 있습니다. 왜 나에게 이런 말씀을 주셨을까요? 그렇다면 우린 과연 이 문제에 대해서 자유로울 수 있을까요? 정작 우리 바깥에서 죽어가는 자들에게 냉담하지는 않습니까? 우리 앞에 서 있는 손 마른 사람을 보면서 오늘은 내가 나설 날이 아니라고 방관하는 구경꾼으로 서 있다면 성경을 꺼내 펴세요. 그리고 읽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 마음의 완악함을 보시고 탄식하사 노하십니다. 어느 순간 내가 한쪽 손 마른 사람이 되어 구석에 웅크리고 앉아 있을지 모릅니다. 타인을 향한 냉정한 판단은 내려놓고 오늘은 내가 나서야 할 날입니다. 손 마른 자와 함께 예수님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기다리시고 찾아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죄인이며 잃어버린 한 마리 양 같은 우리를 찾도록 찾으시는 그 사랑에 힘입어 우리 주위의 소중한 사람에게 우리가 가게 하시고 사랑을 나누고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날, 복된 날, 축복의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